안녕하세요. 책을 읽고 한 줄 낭독으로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. 오늘은 오은영 박사의 못 참는 아이, 욱하는 부모 중에서 언제나 아이를 최우선으로 대하지 말라입니다. 아이를 최고로만 대해주면 아이는 자신의 한계를 못 배운다. 한계란 너는 그거밖에 안 돼가 아니다. 인간은 누구나 한계가 있다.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다. 한계를 못 배우면 아이는 스스로의 능력에 비해서 자신을 과대평가한다. 아무리 좋은 대우를 받아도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기분 나쁠 일도 있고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일도 있다. 그런 좌절을 못 견딘다. 금방 때려치우고 나간다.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기 때문에 어디든 가면 좋은 자리가 있을 줄 알지만 그렇지 않다. 결국 이런 사람은 늘 내 마음이 편하고 내가 기분이 좋은 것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다. 아마 그 가장도 나는 이런 대우를 받을 사람이 아니야. 내가 이따위 회사를 다닐 사람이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 것이다. 항상 세상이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불행하다고 느꼈을 것이다. 서글플 것 같지만 사실은 기본적으로 감사를 모르는 것이다. 사람은 현실적으로 자신의 한계도 인정할 줄 알아야 한다. 그것은 절대 굴욕이 아니다. 현명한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키울 때 부적절한 칭찬으로 아이를 지나치게 추켜 세우지 말아야 한다. 자칫 왜곡된 자아의 모습을 갖게 될 수도 있다. 일 등을 해왔을 때도 잘했어. 엄마가 보니까 네가 예전보다 훨씬 더 노력하더라. 노력의 결과네. 이 정도의 반응이 좋다. 그러면서 계속 노력해 나가야 한다. 열심히 해도 어쩔 때는 일 등을 못할 때도 있다. 그런 것에 좌절하지 말라. 사람은 자기 실력을 길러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일 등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등을 얘기해 줘야 한다. 이런 말을 균형 있게 못해주고 우리 아들 최고야, 최고라는 말만 반복하면 아이는 일 등만이 자기 모습인 줄 안다.
그렇지 않을 때는 자신이 인정을 못 받는 것 같고 사랑을 못 받는 것 같다. 잘해놓고도 오히려 자존감이 떨어지고 자긍심이 없어지는 사태가 발생한다. 자존감이 높은 아이는 참고 견디는 것도 잘한다. 좌절도 잘 이겨낸다. 다른 사람을 공감하고 배려하는 능력도 훌륭하고 사회성도 좋다. 그리고 무엇보다 욱하지 않는 사람으로 자란다. 자존감은 아이를 최우선으로 대한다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다. 최고로 사랑해주고 적절히 제한해줄 때 높아진다. 아이에게 제한과 지침을 줄 때 조심할 점은 두 가지다. 첫째는 아이가 힘들어 표현하는 불편한 감정에 부모가 공격적이고 과격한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이다. 둘째는 한 가지 상황에서는 한 가지 이슈만 다루는 것이다. 내가 평소에 제대로 하는 것이 뭐 있어? 이런 표현은 하지 말아야 한다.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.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도 축복합니다.